안녕하세요. 아르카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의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현재 유니티 강의만 하고 있어서 언리얼 강의를 하지 않느냐는 문의를 종종 받는데요. 그래서 언리얼 초급 강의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펙트 카페 분들이시라면 익숙하실 린반님의 강의인데요. 종전까진 중급 이상의 강의만 하셨는데 최근 초급 강좌를 개설하셨더라고요. 우선 린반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에픽에서 공식 인증받으신 강사로서 에픽의 실력을 인정받으신 분입니다. 더블유더블유브이에프엑스에서 상을 받으신 적도 있는데요. 바로 이 작품입니다. 제가 옛날에 린반님 오프라인 강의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정말 많은 걸 아시는 찐 강사 분이셨어요. 초급 과정이지만 만드는 것들은 중급 이상의 퀄이 나올 겁니다. 과정은 원래 총 사 개월 과정이었는데 많은 분들의 요구로 인해 이번에 육 개월로 늘렸다고 합니다. 내용은 정말 기초적인 이펙터란 무엇인가부터 렌더링 이론, 텍스처 coordinate의 개념, 최적화, cascade부터 나이아가라, 취업 준비까지 폭넓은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shader에 대한 설명도 빠질 수 없죠. 매 달마다 카툰 렌더나 effect 제작에 대한 보너스 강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게 마법 발사체, 검기, dissolve, 광역 마법 등을 제작하게 되고 sequencer 기반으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cascade로 제작하고 나이아가라로 넘어가는 방식인데 현재까지 cascade를 많이 사용했지만은 많은 개발사들이 나이아가라로 넘어가고 있는 추세여서 둘 다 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그것까지 신경 쓰신 것 같네요. 린반님의 강점은 이펙트뿐만 아니라 언리얼의 전반적인 내용을 많이 아신다는 건데요. 강의에서 실제로 게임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blueprint를 이용해서 진짜 캐릭터를 움직이면서 스킬을 쓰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기 때문이죠. 이건 초급 과정이고 더 높은 실력을 원하신다면 초급 강의를 마스터하시고 중급 강의까지 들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본 이벤트 영상에 좋아요와 린반님 초급 영상을 보고 만들고 싶은 이펙트를 댓글로 달아주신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 일 등에게는 첫 달 오십 퍼센트 할인, 이 등에게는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린반님의 언리얼 초급 강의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에픽에서 인정받으신 분이기에 실력은 믿고 가실 수 있는 좋은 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이기도 하고요. 언리얼을 배우시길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강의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강의에 대해 궁금한 점은 강사분과 바로 상담할 수 있는 채널을 고정 댓글에 링크 해놓을 테니 그 링크를 들어가셔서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